Hyejidaeji 에이에스엠알. 아지
여러분들, 제가 오랜만에 mukbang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요즘 다이어트 중이잖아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에 주목을 해주셔야 됩니다. 다이어트 할 때 빵이 너무 먹고 싶잖아요. 그쵸? 빵이 먹고 싶은데 막 찾아봤어요. 근데 연남동에서 아주 좋은 데를 발견을 했습니다. 자, no 밀가루, no 설탕, no 유제품, no 달걀. 살찌는 것들은 전부 뺀 건강한, 건강한 것들, 건강한 것들로만 만든 비건 빵을 준비했습니다. 어, 이거는 연남동에 있는 펜, 판, 판, 판허니스타, 판허니스타에서 샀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컨셉은요, 그 건강한 것들로만 만든 빵이라고 해서 건강하면 뭐가 생각나요? 바로 농부가 생각이 나죠. 농부. 그래서 농부를 한번 제가 재현을 해봤습니다. 농부님들 화이팅! 자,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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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반 브라우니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 녹차랑 초코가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초코에도 초콜릿이 들어갔나? 아무튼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설탕, no설탕, no밀가루, no 유제품, no달걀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녹차 맛, 보성,
보성이 느껴지는 충남 보성, 보성이 느껴지는 녹차 맛. 맛있다. 이번엔 초코 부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코 부분.
약간 좀 브라운인데 좀 뻑뻑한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맛있어요. 완전 다이어트 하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있죠? 이거 먹으면은 어? 약간 어? 이게 다이어트 되는 건가 지금? 약간 이런 느낌 덜, 될 정도로 그냥 빵 같은데요? 설탕 넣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달지? 음. 녹차. 음. 너무 달아. 어떻게 설탕이 없는데 이렇게 달지? 음. 좋습니다. 여러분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중에 브라우니를 너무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여기를 찾아가셔서 반반 브라우니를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맛있어. 아, 이제 막 달아가지고 여기까지 막, 너 어떻게 이렇게 달지? 자, 반반 브라우니 제가 먹어봤습니다.
아지, 아지. 자, 다음은 이 두부 케이크. 두부 케이크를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아! 자, 이 두부 케이크 굉장히 작아요. 보시면, 아이고 그림자 진다. 이렇게 제 얼굴에 깨 마냥 깨가 박혀있어요. 케이크에. 아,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냄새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숫가루 냄새가 나, 미숫가루 냄새가 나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아, 딱 한마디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아까 냄새 미숫가루라고 했죠. 딱 미숫가루 맛인데 제가 검은콩 두유를 잘 못 먹습니다. 왜냐면 검은콩 두유만 먹으면 막 속이 막 미친 듯이 쓰린단 말이야. 막 몰라, 이상해. 미식거려. 근데 딱 그 맛이에요. 네. 네, 이거는 이따가 친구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지, 아지. 자, 마지막으로 이것은 무화과, 무화과 스틱입니다. 무화과 스틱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고소한 냄새예요. 약간 불안하긴 한데 아까 두부, 두부, 두부 케이크면 어떡하지?
이거 무화과가 쏙쏙히 박혀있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 이거 무슨 맛이지? 아, 아, 이거 무슨 맛이지? 굉장히 맛있어요. 음. 참깨 스틱 아닌데, 아, 뭐지 이거? 진짜 맛있다.
아! 그거다. 칼로리 바란스. 알아요? 칼로리 바란스에 무화과 들어있는 거. 음, 오, 맞다. 이거 칼로리 바란스다. 음. 음, 딱 칼로리 바란스 맛나요. 음.
아지 아지.
아까 처음에 먹었던 반반 브라우니, 음, 말차 덕후들에게 추천입니다. 녹차가 꾸덕꾸덕하고 초코는 빵처럼 약간 뻑뻑하긴 한데 여기가 약간 달아지는 느낌? 굉장히 그래도 나쁘지 않았고요. 맛있었어요. 꾸덕꾸덕. 진짜 녹차 향이 너무 진해가지고 보성 녹차 맛인 줄 알았잖아. 그리고 두 번째 아까 먹었던 두부 케이크. 아주 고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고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 그리고 딱 세 번째 너무 맛있어요. 스틱, 무화과 스틱. 너무 맛있어. 여러분들 칼로리 바란스 있죠? 칼로리 바란스 맛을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에 무화과가 쏙쏙히 있는 겁니다. 너무 맛있죠? 여러분들 다이어트 하시는 여러분들 빵 드시고 싶으시면 이거 사드세요. 근데 안 먹는 게 좋은 거다.
Hyejidaeji해지대지 우리 모두 다 같이 Hyejidaeji.